왔어! 왔구르! 빠졌어. 아씨.
이번 영상은 대천항에 위치한 청춘호타고 비비커스텀 독배로 동출 다녀온 후기입니다. 독배에 동출이다 보니 다소 시끄럽고 산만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 불편하신 분들은 뒤로 가기 살짝 눌러주세요. 그럼 사이즈 좋은 신발짝 존슨급 갑오징어들 문질러러 가봅시다.
자, 오늘 갑오징어 낚시 나온 거니까 서로 먹물 맞을 각오들 다 하고 오셨죠? 먹물 쐈다고 인상 쓰고 이러면 재미없습니다. 그냥 화끈하게 맞고 하시는 거예요.
재미없습니다.
네, 여기 수심 15m 콘 한번 흘려볼게요. 오늘은 마리수보다는 사이즈 위주로 조금 갈게요. 이따가 그러다가 물 세지면 조금 맨바닥에서 사이즈 조금 작은 것들로
빵.
저 단차가 몇 센치나 되는 거예요?
섞어서 잡을게요. 우선은 조금 사이즈 큰 거 노려볼게요.
물어봐도 돼?
네.
지금 다 바람이랑이 물이랑이 너무
단차가 얼마나 되는 거예요?
봉돌?
세서 지금 며칠째 바다 상황이 별로 안 좋은데 우선 사이즈
예.
봉돌 제외 10cm 무조건.
위주로 한번 노려볼게요.
저는 고정이에요.
단차는 20, 20에서 30, 가지줄은 30에서 40 정도, 그 정도가 제일 한 것 같아요.
지금 35.
그리고 직결채비 할 줄 아는 분들은 직결채비 하는 것도
고인물은 왕눈이 쓰는 거예요?
예, 저거 국방.
괜찮아요. 우선 이쪽부터 한번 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한번 누르면 내리시면 되고 두 번 누르면 올리시면 돼요.
그럼 그 꿀팁 중에
그리고 낚시하시다가 불편 상황 있으면 저희 사무장님 돌아다닐 때 말씀해 주시면 돼요.
큰 좀 애기가 어필된다는 거죠?
그리고 중간선실 앞에 계신 분들은
저번에 그랬어서 오늘도 넣어보는 거예요.
그건 또 상황에 따라서 다른가요?
문 좀 잘 닫아주세요. 문 좀 잘 닫아주세요.
네.
문 잘 닫히니까요. 조금 살살 닫으셔도 돼요. 살살. 세게 닫으지 말고 살살
예, 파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하십시오.
닫아주세요. 그리고
소금사탕님
몇
구명조끼 그리고 들어오실 때까지
어서오세요.
도십니까? 몇 도예요?
꼭 착용하고 계셔야 돼요.
20호?
20호.
네, 낚시 오늘 하루 낚시 시작할게요.
어서 들어오세요. 마이크가 없습니다, 현재. 딱딱해.
같은 갑오징어인데?
종이 달라.
종이, 어헤이!
하면 사진 좀 크고 나오면 사진 좀 찍을게요. 처음에 조금 찍을게요.
아오, 한 마리 왔습니다.
나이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지금 잡으시는 거 보면 단차는 한 뼘, 한 뼘에 가지줄 두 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애기는 tinsel, 삼봉, 퍼플, 그다음에 국방 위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걔도 그러면 맛이 없는 건가?
얘도 똑같아.
한번 흘러서 25개째 올라왔어요, 지금.
새 갑오징어. 맛이 없어.
지금 물이 조금 세긴 한데 조금 있으면 이제 물 여기 죽을 거예요, 이제.
틀리네. 변종인가? 뭐지?
아, 종류가 다른가 보네요. 원래 남해에서 사는데 물이 따뜻해지니까 올라왔어.
맛이가 없어. 맛이가. 이제 올라왔는데 얘네들이 맛이가 없어, 얘네. 딱딱해.
아, 아예 다른 갑오징어구나.
종이 달라.
신기하네. 작년에도 나왔나? 작년엔 나왔어요?
남해.
원래 잘 안 나오던 건데 수온이 너무 올라서 더 올라왔어.
아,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히트.
Nice!
흘려주면 먹는 거지 뭐. 오! 사이즈 괜찮.
Nice, nice!
사이즈 괜찮아요.
걔는 맛있는 거다.
어우!
어허이! 아이, 좋아, 좋아.
물이야, 물. 아, 뭘 안 챙기네. 저거 카운터기를 안 들고 왔네.
다 캐터커피 있구만.
아니, 그니까 안 들고 왔다. 들고 와야지.
나도 안 들고 왔네. 하나 해주지.
두 개 했거든?
카운트 하고 있을게.
두 개 했거든? 아,
하나 아니에요? <laughs>
쇠갑이랑 지금 하나 두 개예요. 시청자분들이 보고 계세요, 여러분.
오, 나이스!
네? 아니, 선진입인데 이렇게 못 잡어? 선진입에서 못 먹으면 어떡하려고? 나중에
우리 먹으라고?
큰일 나. 선진입에 못 먹으면 사이즈 좋고, 세 마리째.
어이, 좋다, 좋다.
자, 후진입에 받아먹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 좋아요. 오! 오늘, 선장님이 사이즈 보러 온다. 자, 사이즈 좋아요. 자, 대천항 청춘호. 사이즈 좋고, 세 마리째. 나교님이 제일 슬픈데요. 어복을 놓고 다니는 게 제일 슬픈데. 아, 이거 혼자 잘 빼먹고 있었는데 배 하나 붙었네요.
나이스!
어우.
나이스! 사이즈 된다.
자, 자연에 아무도 없으니까, 방해자가 없으니까 하나 바로 받아 먹죠.
조용히 안 해? 나이스.
사이즈 좋아요. 자, 대천 청춘호 갑오징어. 우와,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봤죠, 여러분?
이쁘다, 이뻐.
형님 빨리 고프로님 채비하기 전에 얼른 잡으셔. 에? 흰색? 제가 말씀드린 거? 이택 오드아이? 이택 오드아이? 그니까 제가 추천드린 거 수박?
같이 오신 동출자분 계신데 제가 저번에 써보고 추천드린 애기를 쓰시는데 잘 잡고 계시네요.
나이스.
쏴!
나이스.
좋아! 아, 지금 광어처럼 아주 그냥 블랙큰 178 땅 때리는 입질 깜짝 놀랐네. 우와!
우후.
나 좋아! 우!
사이즈 좋아, 좋아.
한치발?
자, 찍을게요.
이야, 좋다, 사이즈. 사이즈 좋아요.
좋다, 좋아, 진짜.
그아! 통통하네. 아, 맞다. 문질러 달랬지, 쭈니님.
정말
문지, 문지.
얼굴에 문질러 달라고 한 거 아니었어요?
아, 그쪽 얼굴에?
아니, 아니, 아니. 뒤쪽에, 뒤쪽에.
아? 아, 뒤쪽으로?
<laughs>
문지, 문지. 갑오징어 문지, 문지. 사이즈 좋습니다. 통통하이. 나이스! 뭐, 날라다니셔! 바다왕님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다들. 나도 또 왔지! 또 왔지!
뭐지? 아이, 백수님! 빨리 견제해야죠.
또 왔지! 우와!
와, 사이즈 좋아.
우와! 이거 진짜.
오호, 사이즈 더 큰 거 나왔네요. 오호.
산란갑이다, 이거 진짜. 존슨, 존슨.
사이즈 좋네요.
여러분, 이거 진짜 존슨급. 우와, 이건 진짜 존슨이야, 이건.
이거는 여기를 봐야 돼, 여기.
그러니까, 존슨, 존슨. 우와.
오, 사이즈 좋아.
이거 진짜 농담 아니고 산란갑이야, 이거 진짜.
잠깐만.
이게 진짜 산란갑이요. 자, 봐봐. 여러분, 대천항 청춘호. 사이즈 작살납니다. 와.
요거는 한번 요렇게 한번 찍.
어떻게.
이렇게 잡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잡고.
네. 자, 오줌 싸는 갑오징어.
나이스.
우와, 입구 안 들어가, 이거. 애기가 다 터졌어요, 벌써 배가. 바꿔야 될 것 같아. 다 터졌어, 배가. 큰 거? 너무 이거 좀 심하고. 아, 하지만 178.
뽕돌 25가 안 되신 분 30%까지 바꾸세요.
하지만 잡아낸다.
30%까지. 지금 물이 셀 시간이니까 30% 바꿨다가 일단 조금 물 죽으면 그때 25로 바꾸세요.
하지만 잡아낼 수 있다.
바닥 만약에 이거 살짝 아차해서 바닥 느끼는 거 몰라서 줄 한번 풀면 바로 엉켜요.
하지만 잡는다. 178 좋다.
어우, 사이즈 좋아요. 아직 안 올라왔으면 무거워.
빨리 올리세요. 망치 잘하면 망치 옆에요.
나이스! 내 거였어, 나왔다!
이야, 내 거였대. 뭐 진짜 웃겨 죽겠네.
빠지자마자 네가
아이고, 진짜. 여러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려웠다.
내 거였어요. 내 거였어. 나서 내 거였어.
내 거였어.
잡지도 않았는데 내 거래. 희한하네, 진짜. 무슨 논리야, 이거는.
진짜 짜증날라 그러네, 갑자기.
기적의 논리네.
아니, 웃긴 게 나한테 딱 빠지자마자 한 2, 3초 뒤에 클판이 바로
자, 그건 내 거지. 깜짝 날라가. 하지만 히트! 히트! 178 스타! 너울에도 스타 탄다. 아싸, 좋다. 오, 소리 좋고요. 우후, 통통하이. 자, 통통한 갑오징어. 우와, 대천항 청춘호. 기상 안 좋아도 갑오징어 나온다. 나왔다, 나이타. 나이스! 나도 왔다! 아, 간만에 왔거든? 네 타임 만에 먹었어, 네 타임 만에. 자, 여러분, 주님 망구름 한 방 왔습니다. 망구름! 자, 아, 사이즈 좋고. 자, 만발이. 자, 사이즈 좋아요. 만발이. 자, 망구름 한 건 했습니다. 망구름. 자, 자본주의 특화된 클파. 돈 받은 만큼 한다. 9수 깼습니다. 9수. 어우, 9수 깨기 어려워. 10개. 아우, 아싸리, 왔구로. 우후. 야, 노을에 싹 들고 있는데 쪽팔린 입질이었습니다. 노을에 싹 들고 있었는데 쪽팔린 입질. 자, 우, 간만에 한 마리 왔고로. 우와. 싹 들고 있었는데 한 마리 왔습니다. 아이고, 한 마리 오랜만에.
어우, 너 진짜.
한 마리 갖고 조용하시고, 못 잡는 사람은
나랑 한 마리 차이, 두 마리 차이.
두 마리 차이면 엄청 큰 거지. 무슨 모자에 확 는다 갑오징어. 어!
사람이 마음 보는 목적이라 그랬어.
마음보는 뭐야? 심보가 아니라? 이상한 보네. 원래 갑오징어는 옆에 사람들이 한 마리씩 흘려줘야 먹는 건데 이거 다 독사들만 있어서 이거. 그러니까. 이덕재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왔어! 왔구름! 꾸릉꾸릉 왔구름! 세 마리 차이. 아, 뭐 그냥 대충 해도 잡는데 뭘. 대충 그냥. 자, 사이즈 괜찮고요. 자, 왔구름. 아, 후후. 왔어.
오, 예! 그동안 즐거웠다. 잘 가라.
네, 어느 지역에나 다 있죠.
아이!
이런 동네 바보형입니다.
잠깐, 내가 썼던 애기가 뭐지 이게? 애기 썼던 게 뭔지 기억이 안 나네. 바로 바닥에 걸리네.
그는 좋은 애기였다.
아, 옆에 분 시끄러워서 못하겠네 낚시를. 아, 네. 저 우럭대장님. 아, 이거 AJ 아니야. 너 안 돼. 너 안 돼. 너는 아니다. 자, 그럼, 어? 갑오징어 다리.
에휴, 에휴, 에휴.
갑오징어 다리. 오늘은 20% 쓰고 있고요. 알코올이 어서와. 주력 20% 쓰고 있어요. 주력 20%입니다. 아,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쭉 빨리는 입질. 한 마리, 아까 입질 놓치고 샥샥샥 흔들어 주니까 한 마리 왔어요. 자, 아, 아가도 나오네, 아가. 자, 노랑이라는 아가. 오늘 계란 처음 나온 것 같아, 계란.
한 마리 왔구요. 왁구름 왁구름 노쭈꾸미. 왁구름 왁구름.
자꾸 수가 붙는 것 같다.
어이!
쭈꾸미! 역시 쭈꾸미 손목!
사람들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
시끄러.
우리 쭈꾸미 손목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 쭈꾸미, 쭈꾸미.
엄마? 갑오징어들이 여기서 세로로 걸려갖고 다 죽어있네.
넣어야 돼.
쭈꾸미. 갑오징어가 여기 세로로 세 마리가 걸려있어서 못 들어가 다 죽었어. <laughs> 얘네들이 여기에 이렇게.
아, 쟤 죽었네. 상했네. 색깔이 같네.
그러니까
에헤이, 지퍼백에 넣어.
넣어야 될 것 같아.
이거 하니까 손목 확실히 고정되지.
좀 덜한 것 같아. 구명님 죄송합니다. 제가 그래요. 왔어!
나이스! 쭈꾸미!
주어져!
연타!
시끄러!
쭈꾸미!
시끄러!
쭈꾸미야!
시끄러!
갑오징어인 줄 알고 챔질을 했는데 쭈꾸미야.
시끄러!
쭈꾸미야.
우리 방송에서 자네 되게 시끄럽대요.
쭈꾸미!
이게 쭈꾸미라고?
가도야, 우와.
이만한데?
죄송합니다.
아우 진짜
알았다고! 아예 알았어. 내가 잘못했어. 사랑합니다.
이만한데 쭈꾸미래요 여러분. 와, 찰박이를 쭈꾸미래. 크다 커. 왕커. 와, 이거 안 들어간다 진짜 이거.
저기에다 넣어.
우와. 자, 왕커. 아, 왔습니다. 자, 하나 더. 아, 얘 입질 오니까 조금 기다려다 꼬셔서 잡았어. 잡았다 놨다 잡았다는 느낌이어서. 한 마리 꼬셔 잡고요. 오, 좋다. 아. 어? 왔어! 왔구르! 빠졌어. 아, 씨.
나이스! 나이스!
야, 얘는 그냥 들고 있는데 딸려오네. 물고 있었어.
여자 솔로는 선미지. 선미 타임. 자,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나 이거 근데 방송 찍히고 있나 모르겠다. 이거 버퍼 돌아가서.
아니야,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럼 찍히긴 하나? 버퍼로 돌아가. 오, 사이즈 좋다.
오,
우와, 돼지, 돼지, 돼지.
여기다가 좀 하다가
왔어, 아꾸라. 자,
뭔가 갖고 간다.
예라이씨.
에헤이, 쭈꾸미가 웬 말이야.
쭈꾸미가 나오고 있네.
여기도 물이 죽었는데도 안 나오네. 마지막으로 항 앞에 한번, 어제 나왔어요.
어우, 야, 입질 온 거 기다렸는데 왔다.
항 앞에 사이즈 좀 나왔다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항 앞에. 갈 때 되니까 한 마리 더 잡았네.
왔어요?
그랬더니 항 앞으로 갈게요.
기다렸거든?
사이즈 좀 큰 거, 여기 사이즈 큰 것도 안 나오고 사이즈 큰 거 항 앞에서 한번 찍어보고 안 나오면 다 할게요.
오, 마리. 아우, 힘들게 한 마리. 입질해갖고 기다렸다 잡았어요.
역시 고수는 고수구만.
한 마리 힘들게 잡았습니다. 아우, 씨.
사이즈가 너무 많은 거.
네, 맞습니다, 김재영님.
동사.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하다가 들어갈 것 같아요.
와꾸름! 꾸름꾸름 와꾸름. 갑오징어 갑오징어 징거 징거.
아이, 좋아, 좋아.
싸, 갑오징어 하나 나왔습니다, 여러분. 징거 징거 갑오징어 갑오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쟁장이다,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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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씨, 바닥 뜯겼는데. 아, 또 나갔어. 오늘 몇 개 나가는 거야?
10개.
8개 나갔어, 진짜. 아. 왔어! 와꾸름! 자, <laughs> 야, 이씨! 야, 이 새끼야! 너 눈치 없는 놈아. 니가 거기서 왜 나와, 씨. 쭈꾸미. 네. 잘했습니다. 뭐야? 오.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좋다! 난 왜 쭈꾸미야? 아, 나 진짜.
버려?
네가 왜 여기서 나와? 갑이네? 부럽다. 자, 하나 더 왔어. 와꾸름. 자, 나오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와서. 이건 갑이다. 그렇지. 우와, 사이즈 좋아. 좋아. 우와. 와꾸름 한 마리 왔습니다, 여러분. 가기 전에 기분 좋게 하나 하고 가네요. 사이즈 좋은 애로. 자, tinsel. 마지막에 tinsel 한번 써봤는데 그래도 두 마리 잡았어요, tinsel로. 사이즈 좋네요. 액션 탁탁 주고 쓱 드는데 칵 갖고 갔어요. 여러분 끊을게요. 예, 끊는데. 여러분 또 봐요. 방송 종료.
네, 이렇게 대천항에 위치한 청춘호 타고 비비커스텀 독배로 사이즈 좋은 신발짝 존슨급 갑오징어 손맛 징하게 보고 왔습니다. 수고해주신 선장님, 사무장님, 기상 안 좋은 날 종일 웃고 즐겁게 함께 낚시한 비비커스텀 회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하나의 즐거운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그럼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쓱쓱.